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아 보이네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컨디션도 살펴보신 후에 측면 휠 컨디션, 링크 쪽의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칠 점 사오로 구십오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 살펴보시면 손잡이랑 끝쪽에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 쪽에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네요. 많이 티나지 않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삼구로 팔십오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슈퍼옵틱 썬팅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순정 매트 보관 중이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이 열 폴딩 가능하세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피피에프 시공 되어 있고요. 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링크 쪽에 아주 살짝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팔천사백사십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cruise control, 음성인식 핸즈프리, 핸들 왼편에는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다음으로 앞쪽 보시면 에이치유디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썬루프도 작동 잘 되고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작동되는 거 확인했고요. 앞쪽에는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주행모드 조절도 이용 가능하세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생각보다 넓습니다. 앞쪽 보시면 시가잭으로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고요. 가운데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볼게요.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엔진 쪽 볼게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전혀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